배산임수가 이제 풍수지리에서는 제일 많이 회자되는 용어입니다. 후면에는 산이 받쳐주고 앞에는 물이 감싸고 흘러가는 그런 지형을 지기가 좋은 곳을 명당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풍수지리연구원장 전항수입니다. 뒤에는 가봉산이 있고 앞에는 봉곡천이 이렇게 감싸 흐르고 있기 때문에 명당의 지세를 완벽하게 이룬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류동거의 입지와 구곡수, 구불구불한 물줄기를 얘기하죠. 그래서 재물이 빠르게 쌓이는 그런 자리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서류동거라 하면 물이 서쪽에서 발원을 해서 흘러서 동쪽으로 사라지는 것을 서류동거라 합니다. 풍수의 경문인 청호경에서도 아주 극구 찬양한 수법입니다. 수법이라는 것은 물이 흐르는 형태를 얘기하는데, 서류동거의 특징은 자연히 부귀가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탐낭성이라고 하는 것은 산끝이 이렇게 붓끝처럼 뾰족한 산을 탐낭성이라고 합니다. 1탐낭, 2거문, 세 번째 무곡성, 이 세 가지 형태를 삼길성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으뜸이 탐낭성입니다. 고관대작과 문장대사가 다출하는 명당의 지세를 완벽하게 이룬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봉산도 이 탐낭성체이고 또 앞에 있는 안산도 금오산이 탐낭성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문계 쪽으로 법조계나 또 학계, 또 머리를 많이 쓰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것입니다. 또 부귀를 누릴 수 있는 좋은 터로 생각됩니다. 힐스테이트 구미 더 퍼스트가 비봉기소형의 명당인데, 봉황이 날개를 접고 자기 집으로 들어와서 편히 쉬려고 하는 형태를 비봉기소형이라고 하는데, 땅 기운이 좋은 힐스테이트 구미 더 퍼스트는 그러한 입지를 잘 갖춘 곳입니다.